8월 23일입니다. 보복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서 51장 54절부터 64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바벨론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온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땅에서 파멸을 탄식하는 통곡이 들려온다. 참으로 주님께서 바벨론을 파괴하시고 그들의 떠드는 소리를 사라지게 하신다. 그 대적이 거센 파도처럼 밀려와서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공격한다. 바벨론을 파괴하는 자가 바벨론으로 쳐들어오니 바벨론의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인다. 주님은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복하실 것이다. 내가 바빌로니아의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총독과 지방장관들과 용사들까지 술에 취하게 하여 그들을 영영 깨어날 수 없는 잠에 빠지게 하겠다. 나의 이름은 만군의 주다. 나는 왕이다. 이것은 내가 하는 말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바벨론 도성의 두꺼운 성벽도 완전히 허물어지고 그 높은 성문들도 불에 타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뭇 민족의 수고가 헛된 일이 되고 뭇 나라의 노고가 잿더미가 되어 모두 지칠 것이다. 이것은 마세야의 손자요 네리야의 아들인 스라야가 유다 왕 시드기야 제4년에 왕과 함께 바빌로니아로 갈 때에 예언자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명령한 말이다. 스라야는 왕의 수석 보좌관이었다. 예레미야는 바빌로니아에 내릴 모든 재앙, 곧 바빌로니아를 두고 선포한 이 모든 말씀을 한 권의 책으로 기록하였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스라야에게 말하였다. 수석 보좌관께서 바벨론 도성으로 가거든 이 말씀을 반드시 다 읽고 주님께서 친히 이곳을 두고 말씀하시기를 이곳에는 아무것도 살 수 없도록 멸망시켜서 사람도 짐승도 살 수 없는 영원한 폐허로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하고 기도하십시오. 수석 보좌관께서 이 책을 다 읽은 다음에는 책에 돌을 하나 매달아서 유프라테스 강 물에 던지십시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 이곳에 내리는 재앙 때문에 바빌로니아도 이렇게 가라앉아 다시는 떠오르지 못하고 쇠퇴할 것이다 하고 말하십시오. 여기까지가 예레미야의 말이다. 아멘. 그러니까 앞에 있는 사건과 뒤에 있는 사건이 서로 시차가 순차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뀌었죠. 지금 이제 바벨론이 곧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앞에 있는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은 이제 거의 시드기야 왕 말년 정도 돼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스라야라고 하는 왕의 수석 보좌관이 예루살렘 도성에 가서 하는 이런 그 선포는 시드기야 왕 제4년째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뒤가 바뀐 것은 예언서들이 그렇게 꼭 순서대로 기록된 것은 아니죠. 자, 우선 바벨론의 그 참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파괴하시고 그것이 그들의 떠드는 소리를 사라지게 하실 것이다. 그런데 그 방법은 대적이 거센 파도처럼 밀려와서 공격할 것이다. 그러면 바벨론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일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대적은 메데바사라고 하는 신생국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원래 국력이야 뭐 전 세계를 지배했던 그런 거대한 나라인데 거기에 반해서 메데바사는 신생국이기 때문에 약하게 보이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좀 바벨론으로서는 항상 좀 교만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높은 성벽도 두꺼운 성벽도 있고 높은 성문들도 있는데 누가 우리를 쳐들어와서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응하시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주님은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복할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그럼 보복하신다고요? 그것은 하나님 대적하는 교만하게 참 자기들 성이 난공불락이라는 것만 의지하고 잔인하게 그 주변 나라들 점령해서 정복해서 다 자기 것으로 만들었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교만 취했기 때문에 그들을 심판하신다. 그리고 뭐 특히 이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잔인하게 죽이고 핍박했죠. 자, 그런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부셔서 불태운 아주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들이기 때문에 보응하시는데, 그런데 보응하시는 또 하나의 목적은 지금 여기서는 예루살렘으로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하는 거죠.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 그 이방 땅에서 살게 하지 아니하시고 70년이 되면 다시 이제 돌아오게 하시려고 하시는, 귀환시키시려고 하는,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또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나라가 완전히 허물어지고 불에 타 없어질 것이다 라고, 그래서 그렇게 그동안에 고생했던 모든 민족의 수고가 헛될 것이고 몬노의 노고가 잿더미가 되어서 모두 지칠 것이다 하는 걸 분명히 이제 이렇게 예언하셨어요.
너무나 확신 있게. 그런데 그 다음에 기록되어 있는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거의 멸망하기 직전 아니죠. 멸망하기 직전 아니죠. 아직은 지금 포로로 잡혀 3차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지금 벌써 이미 거의 70년 후에 일을 이제 예언하셨지만 이것을 보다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스라야라고 하는 그 왕의 수석 보좌관이 왕을 따라서 시드기야 왕을 따라서 이제 바벨론 도성으로 갈 때에 예레미야가 준 명령입니다. 그래서 바빌로니아에게 내릴 모든 재앙을 그 말씀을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 기록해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 도성에서 먼저 말씀을 다 읽어라. 그리고 나서는 기도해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것을 다 폐허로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 꼭 지키십시오. 기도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상징적인 행동을 합니다. 그 책에 사실 그 책은 금서입니다. 만약에 그 책이 바벨론 왕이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 책을 돌 하나 매달아서 유프라테스 강물에 던져라. 근데 뭐 그 감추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의 상징적인 행동으로서 물에 던지면 그 완전히 가라앉게 되겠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곳에 내리는 재앙 때문에 바벨론이나도 이렇게 가라앉아 다시는 떠오르지 못할 거야. 완전히 망할 것이다. 이것을 다시 한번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걸 지금 강조하는 그 퍼포먼스를 하는 것은 이미 1차, 2차에서 포로로 잡혀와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앞으로 고통 가운데 포로로 잡혀와 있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나라를 멸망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다시 본토로 돌아가게 해주실 것을 소망할 수 있도록 그래서 위로를 받게 하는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사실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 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죄의 포로로 잡혀 있었던 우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완전히 자유를 모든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고 정죄를 받지 않게 됐다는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가장 큰 위로가 되고 큰 복음이죠. 오늘도 이 귀한 복음을 우리만 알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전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